셀레스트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은 A사이드, B사이드, C사이드가 있는데 A사이드는 일 년 전에 했었습니다. 아마 제 유튜브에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B사이드를 전부 다 해금을 해놨고, 그리고 이제 이 팔 챕터, 아마 이 일 년 전에 올린 영상도 보시면 이 팔 챕터 코어라는 곳에 들어가지 못하는 걸 아실 수 있는데, B사이드 가기 위해서 심장을 모으다 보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알았는데 아마 가다가 막힐 수도 있다고 하는데 해볼게요. 일 년 후래요. 어이 얘야, 또 만나서 반갑구나. 여기가 내가 전화로 얘기한 동굴이다. 언제 얘기했대? 날 따라와. 내가 알기로는 이 부분 대쉬를 한 번밖에, 한 번 쓰면은 달아가지고 머리가 파란색이 됐죠? 어. 모어 점핑 먹기 전까지 못 쓰는 걸로 알아. 여기가 어디예요? 이 통로는 산의 중심으로 이어져. 더 깊이 탐사하고 싶다고 말했지. 여기가 가장 깊은 곳이야. 하지만 조심해. 산의 심장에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면 그 힘이 너에게 다른 식으로 영향을 줄 거야. 아, 산의 심장으로 다가가는 그런 건가 보군요. 이미 조금 느꼈어요. 행운을 빈다. 좋습니다. 오, 원래 여기가 안 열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B사이드를 가기 위해서 제가 A사이드에서 파란색 심장을 모으니까 문이 열린 모습. 오, 뭐야? 막 불타네. 저거를 먹고 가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저 올라가는 크레인에 저 반동을 받아서. 우와, 뭐야? 어려워 보여. 보니까 대시는 이렇게 한 번 쓰면은 다시 못 쓰고 모어 점핑을 먹어야 쓸 수 있는 상태네요. 확실히 기존, 기존 A사이드랑은 메커니즘 자체가 다른 느낌이 있어. 훨씬 어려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저 뭐지, 저 화염 땅은? 살짝 붕 뜨는 거 보니까 붕 뜨는 타이밍에 점프를 하면은 높이 뛸 거예요. 이렇게.
어, 문제는 저기로 어떻게 가냐는 건데. 아, 내가 그거, 그, 아, 이거, 이, 그거네. 내가 밟는 방향으로 애가 튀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벽 쪽에 붙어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어. 와, 굉장히 어려운 컨트롤 메커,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군. 대쉬를 무조건, 아, 그냥 쓰면 되겠다, 대시. 자, 와서. 음. 어, 너무 높이 점프하는데? 됐다. 여긴 좀 많이 갈 수가 있네. 대쉬를 안 하는, 안 해야 돼, 최대한. 오우, 씨. 저게 뭔가 지 혼자 부흥하는 느낌이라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가게 되네요. 오! 오! 아, 이러면 어네, 불들이. 아, 저것도 이제 안 튕겨나고 쭉 떨어지는 느낌. 밟을 수 있나? 아, 오케이. 밟을 수가 있네요. 저, 저게 잘 안 넘어가지네. 그리고 살짝 미끄러지는 느낌이 있긴 한데 실제로 미끄러지는 것 같진 않아. 어, 야, 벽을 못 탑니다. 벽, 벽이 미끄러워서 벽이 안 타지네. 다행히 모어 점핑으로 이 단 점프하면 바로 갈 수 있네요. 아, 이렇게 해서 돌아온 거야. 지금 저 요걸 교체하기 전으로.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아까 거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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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러네. 완전. 아, 잠시만. 안 돼! 저, 저 레일 부분, 레일 부분 미끄러지는 게 좀 되게 상당히 귀찮군. 어허, 이렇게 위로 갈 수 있는 것인가. 그렇다면 이 반대쪽은? 그러네. 여기가 이제 얼었으니까 이렇게 튕겨날 수 있는 구조가 된 거예요. 얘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 어, 닿으면 죽니?
으악! 그렇지, 이렇게 딸기를 먹는 거지. 아, 얘네들을 밑을, 밑을 밟으면 안 되네. 내가 봤을 때 여기 밑에 거만 밟고 바로 윗대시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그렇지. 자, 이러면 이제 여기서 불로 다시 바꾸면은 재가동. 재가동이 되는 거죠. 아, 다시 안 바뀌네. 한 번 바꾸니까. 저 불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점프해서 요거를 굳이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먹으면서 가는 게 됐다. 좀 더 편하네요. 저기 위에서 요거, 요거를 바꿔줘야겠네요. 아이, 이거 점프 한 번 쓰면 못 쓰는 게 개바야. 아, 씨, <laughs> 개 짜증난다 저거. 저거 개 띠꺼워 그냥. 아니 저거 왜, 왜 바깥으로 튕기는데. 저게 내가
Two thousand years later.
저거 밟을 때 점프 누르면 좀 더 높이 점프한다든지 그런 건 없나? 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맞네. 아, 저거 밟고 점프를 해야 되네. 이렇게. 아씨, 뭐야. 저거를 그냥 둥 하고 밟는 게 아니라 밟고 점프를 눌러줘야 되네. 뗀! 혐인데 이거. 아, 점프키 꾹 누르고 있으니까 되네. 아, 이러니까 얼마나 편해. 와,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저 위에는 어떻게 가지? 아, 아, 딸기! 저 딸기 어떻게 먹지? 원테이크로 엄청 멀리까지 가야 돼. 야, 저 최대한 안 밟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렇지. 잘하는군.
오. 오! 그거 같아. 그 뭐라 해야 되지? 스노우 브라더스 게임 알아요, 님들? 스노우 브라더스 게임 보면은 이렇게 밑에서 막 올라오는 게임 있는데. 그렇지. 야! 아! 아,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죽네. 으악! 와, 이게 밑에서 올라오는 게 압박감이 생각보다 심해요. 그렇지. 오케이. 이 부분은, 이 부분은 할 수 있다. 나루토같이. 저기요. 오케이, 이쪽 방향으로 가, 가야죠. 와, 저거, 저거 너무 빡빡한데? 저거 불, 불 속도가. 오! 오! 됐어. 저기요. 어, 어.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씨. 아니, 얼마나 빨리 가야 돼? 판정이 너무 짠걸? 그렇지. 와, 여기, 여기 어떻게 가는지 알겠는데. 오케이. 아, 딸기! 내 딸기. 와, 이거는 저기 부분 좀 빡빡한데? 야! 야! 그 아래쪽으로 튕겨주면 안 되지.
도와줘, 친구야. 와씨, 힘드네. 뭐 어디로? 아, 그래. 그럼 그렇지. 길이 없을 리가 없어. 와, 여기. 오, 이 얼음을 얼음으로 하면 낮춰지네. 아, 위에 게 내려오는구나. 오케이, 알겠어. 충분히 올라오면? 왜? 야, 오, 에반데. 야, 빨리 가야 돼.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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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이거. 오케이. 오! 야! 아! 야, 저거 있다고 말 안 했잖아. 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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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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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 테이프 있나봐. 오케이. 어, 야, 이거 박자를 맞추면서 이거 높이 위아래까지 조절하면서 그러면서 가야 되네. 바보냐? 박자 감각이 없어? 왜? 대시 써도 돼.
그렇지. 여기도 테이프가 있네. 그러니까 챕터 팔의 B사이드가 해제된 거죠. 애초에 챕터 팔은 이제 들어올 수 없던 곳인데 그냥 주네, B사이드를. 뭐지 이거? 우왕! 이건가? 뭔가 그건데? 이 모든 것의 중심이 이, 이거 중심에 이것이 있었던 거야? 텅 비어있고 광대해. 오! 그러면서 향수자 느껴져. 향수가 느껴져겠죠? 그리고 평온해. 위아래로 막, 어, 여기서 하트도 주네 그냥. 산의 심장. Heart of Mountain. 음. 좋아요. 오, <laughs> 야, 데스수 갑자기 확 늘어나는 거 봐. 딸기가 다섯 개나 있었어? 네, 여러분. 아, 이게 이제 디엘씨래. 님들. 이게 챕터 구 이거 Farewell? 이게 이제 디엘씨고요. 이건 또 이제 다음에 해보면 되겠죠? 또 여러분, 오늘은 셀레스트 챕터 팔을 한번 해보았고요. 감사드립니다. 어, 유바.